안녕하세요. 대신튜브 희진이에요. 증명서나 명세서를 발급받으실 일이 뭐 자주는 아니지만 간혹 생기시지 않나요? 대신증권 모바일 앱에서도 증명서, 명세서 발급 신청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오늘은 그 방법 한번 알아볼게요. 대신증권의 크레온 모바일 또는 사이보스 터치로 접속하셔서 상단에 있는 메뉴들 중에 뱅킹 서비스, 서비스 신청, 그 하단에 증명서, 명세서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상단에 계좌번호가 표시되고요. 그 아래에 증명서, 명세서 종류 선택이라는 항목이 나옵니다. 터치하시면 잔고 명세서, 국문 잔고 증명서, 영문 잔고 증명서, 거래 명세서 이렇게 네 가지의 증명서 항목들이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발급 신청을 원하는 항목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저는 본인 확인용으로 잔고 명세서를 선택해 볼게요. 발급 범위를 선택합니다. 전체 종목 또는 특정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때 특정 종목을 선택하시면 유가증권의 경우 주식만 선택하실 수 있고요. 채권이나 펀드 같은 경우는 이 모바일에서는 종목 선택이 되지 않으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상품은 국내 주식이 거래되는 이 종합투자 상품의 잔고만 뭐 발급할 것인지 또는 해외 증권 상품 또는 뭐 대신 로보 어드바이저 자문 상품 뭐 이런 식으로 보유한 상품들 중에 발급 신청을 하려는 상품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수령 방법에는 이메일이나 팩스로 발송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항목을 선택하시고 나서 화면 하단에 있는 발급 신청 버튼을 누르면 원하는 방식으로 명세서 발급이 완료가 됩니다. 참고로 하단에 증명서, 명세서 발급 신청과 관련된 안내가 되어 있어요. 이 내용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요. 발급 신청은 영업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 시 삼십 분까지 가능하니까 해당 시간 내에 신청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잔고 명세서 외에 제출용으로 발급하는 잔고 증명서들이 있는데요. 조금 아까 확인하셨죠? 국문 또는 영문으로 발급하는 증명서들이 있어요. 이러한 증명서는 말 그대로 잔고를 증명하는 서류이기 때문에 당일 기준 잔고 증명서 출력 시에는 당일 출금이나 출고가 정지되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메일로 잔고 명세서가 잘 도착을 했는지 살짝 확인해 볼까요? 자, 제가 지금 입력했던 메일로 이동을 해서 받은 메일함으로 들어가면 메일이 이렇게 도착해져 있습니다.
엄청 빨리 왔죠? <laughs> 자, 메일을 선택하고 어, 이메일 명세서를 확인하는 방법은 첨부 파일을 클릭하신 후 생년월일 여섯 자리 또는 사업자 번호 열 자리를 입력하세요 라고 나와 있죠? 파일을 다운로드 하신 다음에 다운받은 파일을 선택하면 비밀번호 입력란이 나옵니다. 이때 생년월일 여섯 자리를 입력해서 파일을 여시면 됩니다. 오늘은 모바일에서 증명서 또는 명세서 발급 신청을 하는 방법 알아봤어요. 모바일에서 가능한 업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는 느낌 안 받으시나요? <laughs> 네, 모바일에서 앞으로도 더 편리한 기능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저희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유용한 기능 설명드리러 다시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